하나님의 영을 보내주세요.
생기야, 마른 뼈들에게 들어가 살아나게 하여라.
하나님의 말씀대로 마른 뼈에 생기가 들어가 사람이 되었어요. 마른 뼈와 같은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의 영으로 다시 살아나고 회복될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하나님의 영을 보내셔서 살아나게 하세요.
16과 하나님의 영을 보내주세요. 후후 성령의 바람 비닐 인형놀이를 하며 하나님 말씀을 즐겁게 다시 한번 배워볼게요. 우리 말씀 속으로 출발!
하나바이블 성경 공부 시간.
16과 하나님의 영을 보내주세요. 생기야, 마른 뼈들에게 들어가 살아나게 하여라. 하나님의 말씀대로 마른 뼈에 생기가 들어가 사람이 되었어요. 마른 뼈와 같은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의 영으로 다시 살아나고 회복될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하나님의 영을 보내셔서 살아나게 하세요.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에스겔의 얼굴을 스티커를 함께 붙여보아요. 하나님이 말씀하셨더니 마른 뼈들이 정말 살아나 사람이 되었어요. 이 스티커를 붙여주세요.
16과 맞는 그림 줄긋기 하며 말씀을 기억해 보아요. 누구야? 하나님은 하나님의 영 성령님을 보내주셔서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도록 도와주신단다. 늘 성령 충만을 사모하는 우리 가정이 되자. 우리 줄긋기를 하며 한번 맞춰보세요. 가정에서는 하나님 말씀을 함께 따라 읽게 도와주시고 우리 자녀들의 이름을 넣어 축복하며 기도해 주세요. 함께 기도해요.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성령 하나님을 보내주셔서 감사해요. 내 안에 계신 성령님, 늘 하나님의 자녀로 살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하나님을 더욱 사랑하고 소망 가운데 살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